여기 오면서 <clears throat> 뉴스를 들어보니까 <clears throat> 탄핵 청원이 백만 명을 훨씬 넘어섰어요. 이대로 가면은 어, 지금 서버 네 대 가지고 그랬다는데 서버가 열 대가 더 추가되면은 얼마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국민들 원성이 크다라고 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윤석열 정부 하에서 국민들이 너무 시달리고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이걸 바로잡을 민주당의 역할에 대한 기대가 매우 큽니다. 특, 특히 이번에는 이십일 대처럼 하지 말고 책임 있게 이십이 대에는 새로운 길을 가야 된다는 그런 요구가 아주 많습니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예, 여러분들이 잘 풀어나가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저는 저쪽에 계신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을 모시고 지난 삼십여 년 동안 정치를 했습니다. 저쪽 당에는 저렇게 사진을 걸 사람들이 없습니다. 우리는 신익희 선생, 윤보선 대통령, 장면 총리 이렇게 역사가 있는 그런 당입니다. 저기하고 우리하고 큰 차이라고 하면 바로 저 차이가 있는 겁니다. 이런 전통을 잘 이어나가서 <clears throat> 나라를 바로잡는데 그 큰 기여를 해주시길 기대를 하겠습니다.